여러분 점심은 드셨습니까? 아, 맞다. 저 어제 그 피자 이야기 듣고서는 오늘 피자 먹었어요. 점심때 도미노 피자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피자 shrimp, shrimp랑 스테이크 피자가 섞여서 나온 게 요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shrimp 스테이크 피자 먹었습니다. <laughs> 맞아요. 푸님의 피자 드셨다는 이야기를 듣고서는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일어나서, 일어나자마자 시켰습니다. 먹고 오니까 지금 시간이네요. <laughs> 자, 오늘도 해볼까나? 아, 오늘은 햄버거 드셨나요? 햄버거 맛있겠다. 햄버거는 어디서 드시나요?
You can become a real human.
저희 집 근처에는 맘스터치, 버거킹, 그리고 맥도날드 되게 많은데.
Come to me, my son. I never bound you to the Grand Covenant like the other puppets because of Carlo's memories within you.
아, 어제 얘 잡다가 죽어버렸지. 어. 노브랜드 빼고
I know you have gone astray, you troublesome little puppet.
손님 지역에도 햄버거 가게 많은가 보네. 아이쿠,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살았다.
Your freedom is not for you, but Carlo.
망. <laughs> 아직까지 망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몰라요. 또 이렇게 많이 죽어도 이길 수 있을지. 아, 이렇게 많이 맞아도 마, 맞을, 아니, 이길 수 있을지.
No father wants to resort to the lash, but there's no other way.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If you can't find those memories, I'll make you into a real human myself.
굿. 원, 투, 쓰리.
After I lost you, my life was full of nothing but regret.
맞딜이 안 돼, 얘는. Full attack 맞은 것도 아닌데. 원래 fatal attack 하면 맞딜 좀 되는데. 얘는 맞딜을 안 되긴 하네.
If only I had spent more time with you. If only I had read you your favorite book.
아, 이게 안 걸리네.
Forgive me, Carlo.
망스필이 맞나?
Please regain your memories.
You break my heart, son. Come back to my arms.
하나, 둘, 셋. 하나, 둘.
No, this can't be. Come back to me, Carlo.
싫어, 안 돌아갈 거야. 아이. 오, 운 좋게 안 맞았다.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은 fatal attack, 아니, 치명 공격으로.
How dare you?
첫 try 만에 이 페이지 보면은 상당히 괜찮죠?
You're just a puppet. Nothing more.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메떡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입니다. 어서오세요. 요네쿵. <laughs> 저 발도가 상당히 무섭죠? 아, 그러고 보니까 메떡님도 p의 거짓 하십니까?
Break so bring him back.
아야. 아, 일 회차 깨고 지었어요? 음. 아, 벌써 엔딩을 보셨군요. 요 친구 진짜 강하던데.
You can become a real human.
재밌는 보스가 많더라고요.
Come to me.
어렵, 어렵지만 재밌고. 깔고 나니까 딴 게임은 못 깔아서. 음. 아, 용량 좀 많, 많나요, 이 게임?
I never bound you to the Grand Covenant like the other puppets because of Carlo's memories within you. I know you had gone astray.
Speedrun 했어요. 혹시 몇 시간 만에 엔딩 보셨나요?
Troublesome little puppet.
대단하다. 역시 다크소울 고인물.
Your freedom is not for you, for Carlo.
아, 이걸 맞네. 박자가, 박자가 이상해.
No, you're to last, but there's no other way.
패리하기 쉽지 않아. 아유, 이번에도 많이 맞는다. 아, 삼십 시간이면은 되게 빨리 깨셨네요.
If you can't find those
그냥 모든 템을 다 먹는다는 가정하에 거의 안 죽고 깨야지 삼 시간 걸리는데.
I'll make you into a real human myself. After I lost you, my life was full of regret.
저는 요거 하나 깼는데 오십 시간이었나? 풀타임 보니까 오십 시간이더라고요. <laughs> 다 깨고 보니까 오십오 시간이었나? 좀 오래 걸렸습니다.
If only I had read your favorite book. Thought it to sleep.
많이 죽어가지고. 아, 진짜요? 진짜 대단하다.
Forgive me, Carlo. Please regain your memories.
서른 시간 만에 엔딩을 보시다니.
You break my heart. Come back to my arms.
으, 이거 딜타임인데. 그냥 회피를 할 걸 그랬나?
No, this can't be. Come back to me, Carlo.
야, 그거 먹지 마, 이 녀석아. 비겁한 놈. 뭔가 이번 try도 진 것 같은 느낌이. 저게 필요했던 게 있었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강공!
아, 회복약 충전됐죠?
How dare you? You're just a puppet.
기능성이 있나?
Nothing more.
회복약은 만들었는데.
Oh, I forgot to introduce myself. I am Eugenie, your chef new.
아, 마지막 타.
The passion is long gone, but I still use those memories.
아, 안, 안 나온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 회복약이 되어라, 이 녀석아.
Maybe this is what real freedom feels like. Go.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끊어줘야지. 해치웠나? 하나, 둘! Good! 양내나. 아, 아, 리전에 없어요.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한 대만. 어, no! No! 살았다! 하나, 둘. 딱 한 대. 그렇지! 죽어라! 마침내! 이틀에 걸린 대장정이 끝났구만. 이 녀석을 잡느라 어제 얼마나 고생을 했던지. 나 피야? 왜 맨날 피만 해? <laughs> 충건님 어서오세요. 이제 그 피도 이 회차 이제 끝나, 끝날 때가 되었습니다. 안 돼! 김획정 대단해! <laughs> 헌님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이겼다. 내가 이겼다. 근데 엔딩이 바뀐 게 없네. 이전 회차랑.
Going to destroy
아버지가 죽었어.
heart.
따뜻한 한마디님 어서오세요. 아버지 잘 죽어. 세계의 흑막 아버지. 아르카부스님 어서오세요. 컷신이 이전 회차 때 봤던 거랑 똑같, 똑같네요. 진엔딩은 뭔가 다를 줄 알았는데. 어서오세요. 김획정이 되는 순간을 못 봤다. <laughs> 방금 전에 아 진짜 멋있게 깼는데 진짜 섹시하게 깼는데. 맞아요. 어제 뚝배기 엄청 깨졌죠. 이틀이나 걸린. 어? 눈물 흐르는데? 일 회차 때는 이거 없었지 않나?
I'm sorry. Son.
어, 미안하다고 해줬어. 아들이라고 하면서. 아, 진엔딩 때는 마지막에 날 아들로 인정해주는구나. 이것도 새로운 컷신이죠? 모든 원흉. 맞아. 아버지가 모든 일이 원흉인데. 맞아요. 이게 진엔딩 봤습니다. 소피아 안식을 준다 선택해가지고.
뭔가 해방시켜준 느낌인가? 소피아의 영혼을? 날아가는 나비가 소피아 같은데. 으잉? 소피아 새로 생겼네? 아, 인형이 되었구나, 몸이. 제페토가 저한테 했던 거랑 비슷한 거를 피노키오가 소피아한테 하나봐요. 소피아, 소, 죽은 소피아의 영혼을 걷어서 인형 몸에다가 넣어주는. 소피아 이쁘다. 음, 이게 진행이구나.
It's so good to see you.
그런가? 자기, 자기 심장을 소피아한테 넣어준 건가? 그러고선 영혼 따로 빼가지고선 나비가 영혼 같은데. Lies of P 엔딩을 달성하십시오. 아버지, 들어왔지만 거기선 잘 살아. <laughs> 네, 마지막에 감동이네요, 아버지는.
T'ai rencontré
Sacrifice.
simplement
생각보다 너무 일찍 끝났는데?
et tu n'as rien fait pour chercher à me plaire.
십칠 분 만에 일 부가 끝나버렸네요. 오늘,
Je t'aime pourtant
오늘 두 시간, 두 시간 나눠서 하려고 했는데 p의 거짓 두 시간, 아머드 코어 두 시간.
d'un amour ardent, dont rien je le sens,
개꿀잼 효도 엔딩 뭐지? <laughs> 아, 효도 엔딩이요? 심장 주는 엔딩이요?
mais
그거 좋죠. 삼 회차 돌아야 됩니다.
sera toujours mon amant.
요거 엔딩은 세 개래요.
Toi,
심장 주는 엔딩이랑 심장을 안 주는 엔딩 두 개.
suprême,
심장 안 주는 거에서 또 노멀 엔딩이랑 진엔딩이 나뉘더라고요.
te fis parfois, je reviens quand même.
일단 넘깁시다. 아직 할, 할 게 남아가지고.
I have a final report on the Krat experiment.
You certainly took your time, Paracelsus. Your findings?
I think we have a new brother. A new type of humanity, so to speak.
There are many forms of eternal life.
It's intriguing and worth further observation.
진짜, 아, 일 회차 때는 얘가 지안조라고 들었었는데 지안조랑
Noted. And we'll have to get his arm back anyway.
I'm counting on it.
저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뒷모습이.
Expect another report at the next meeting. Paracelsus returning. Ah, and when I return, I will find her.
내 머리 색깔도 이제 회색 됐는데.
For sure. Another key of ours. Dorothy.
도로시. 오즈의 마법사 두둥.
아, 진짜요? 튜토리얼 의자 옆에 이름 없는 인형 상자 있어요? 튜토부터 엔딩까지 함께한, 우리는 모르고 있었으나 언제나 함께하고 있던 도로시 침대, 도로시 피자. 도로시 피자 맛있을지도. 도미노 피자, 도로시 피자.
Oh, <laughs> did I scare you?
얘 왜 이, 이 모양 하고 있어?
It's me, Hugo. This whole thing has inspired me. I'm going to try to be the Alidoro of a new generation.
알리도로 돌아온 줄 알았네.
I will also keep looking for the relic's true owner. Check in with me anytime. A great weapon calls for a great... <coughs> Sorry, no, pronouncements aren't my thing. As always, prove that you're worthy.
알리도를 죽이면은 휴고가 나중에 이렇게 알리, 알리도로 코스프레도 하고 그러네요. 다 만들었으니까 이번엔 이거 만듭시다. 인간성의 증거. 이거 무기가 참 멋있어 보이던데. 그리고 제페토 아, 제페토 아버지의 방에 가면은 무슨 아이템 하나 있대요. 그거 얻어야지 도전과제 해금된다고 하던데. <laughs> 어떻게 찐따말투 그마삼, 그나, 그마나무 상인이 흑막이, 아, 흑막이에요? 세상에, 그랬던 것인가. 그러게요. 지, 지안조가 나중에 엔딩에서 그렇게 등장할 줄 몰랐는데. 푸른 나비, 나비의 편지, 내게 새 생명을 줘서 고마워요. 에르고 인형의 몸으로 두 번째 삶을 얻을 수 있다는 것, 또 다른 인간의, 또 다른 형태의 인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기 위해서는 시간이 더 필요해요. 음. 얜 그래도 자기 몸에 만족하고 있네요. 소피아의 마지막 이야기를 확인하십시오. 사람들을 위해 화사병과 인형이 남긴 상처를 치유해달래요. 그렇구만. 내가, 내가 그 줄을 끊어준 건가? 인간이었을 때 묶여있던 줄을 인형으로 만들어주면서 풀어준 건가? 아, 진짜요?
제페토보다 더 연상이에요? 얼마나 오랫동안 산 거야? 근데 왜 이렇게 젊지? 사실 시몬이 신이 됐어야 되는 게 아니라 지안조가 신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연금술의 극기 같은 거를 깨우친 모양인데 되게 젊, 젊네요. 시몬스 침대 녀석. 지안조였으면은 사람들 희생 안 시키고도 자기 원하는 걸 이룰 수 있지 않았을까. 튕김 회복 강화는 뭐야? 아, 요거, 요거 올려야 되나? 아, 이거는 근데 내구도가 달았을 때만 튕기나? 펄스전지 자동 충전 이거 올립시다. 이거 좋네요. Good. 시몬은 소피아, 오 소피아 하면서 혼자 행동한 거라. 아, 맞다. 소피아 바락이었죠, 시몬이. 소피아, 소, 자기가 신이 되려고 한 이유도 소피아랑 함께하고 싶어서 신이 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이번엔 이거 올려야 되겠다. 변태 같은 시몬 녀석. 집착도 그런 집착이 없더라고요. 도전과제 딴 건 지워야지. 도전과제를 메모장에다 메모해놨는데 그래서 몇 개 지울게요. 이제 삼 회차 때는 유제니, 유제니 관련 이벤트에서 마지막, 마지막 대화, 오빠였다고 말하는 알리드로가 유제니 오빠였다고 말하는 그 대사에서 거짓말 분기 요거 선택하는 거하고 안토니오 살리는 거, 그거 좀 남은 것 같습니다. 그거 따면은 따고 새로운 엔딩 또 보면은 올 트로피 완료하겠네요. 자, 그러면은 좀 이르지만 아머드코어 갑시다.
진짜 빨리 끝나버렸군. 유튜브.